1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분의 1 쭉 가서 1 더하기 2 더하기 3 쭉 가서 n까지 합분의 1입니다. 이거의 값이 21분의 40이에요. 자연수 n값 구하랬지? 자, 여기서 자연수 n값 구하는 방법은 일단 얘는 뭐냐면 합이기 때문에 뭔가 시그마에 적용시켜야겠죠. 자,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할 거냐? 일반항부터 구할 거예요. 일반항부터. 근데 얘를 일반항을 an이라 잡으면은 얘는 뭐가 돼? 1부터 2 쭉 가서 n까지 합분의 1이 되겠네. 근데 내가 이거는요, 방금 앞단에서 봤다고요. 얘가 뭐가 되는데? 자연수의 합이잖아. n까지 자연수 합이니까 뭐가 돼? k는 1부터 n까지 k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얘는 또 뭐가 됩니까? 시그마 공식에 의거해서 얘는 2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1이 됩니다. 그럼 얘는 뭐야? 어? 분모 분자에 2를 곱해주면 얘는 뭐가 된다? 아, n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2가 된다 이 얘기죠. 자, 그럼 우리가 이런 형태는요, 어디서 봤냐면 유리식 형태에서 봤어요. 유리함수. 자, 그렇죠. 부분분수죠. 부분분수 공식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은 a 곱하기 b분의 c는 b-a분의 c 한 다음에 a분의 1 마이너스 b분의 1 나오겠죠. 그럼 그대로 가는 거야. n 플러스 1에서 n 뺀 거는 1분의 2 맞죠? 그 다음 뭐가 돼? 아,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구나 라는 거죠. 일반항이. 자, 그럼 봅시다. 이런 거를 쭈르륵 다 더한다는 얘기지. 어디까지? n항까지. 그럼 얘는요, 여기다 1 대입하면 뭐 나옵니까? 2 곱하기 1 빼기 2분의 1. 그 다음 더하기 2 대입하면 뭐가 나와요? 2 곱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. 그 다음 더하기 3 대입하면 2 곱하기 3분의 1 빼기 4분의 1. 이런 식으로 쭉 가서 2 곱하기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. 이해됐니? 그럼 얘는 뭐냐? 어차피 2로 다 묶어버리면 2로 묶으면 1 빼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쭉 가서 더하기 n분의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그럼 얘는 뭐가 돼버려? 가운데가 다 날아가죠. 이런 식으로. 그 남는 게 뭐가 된다? 아, 2 한 다음에 1 빼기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나오겠더라. 이해됐니? 그럼 얘를 정리하시면은요, 얘는 통분하면 뭐가 돼? 2 곱하기 n 플러스 1분의 n 이렇게 나오겠지. 얘가 몇이 된다는 거야? 얘가 21분의 40이 되겠네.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를 방정식으로 풀어주면은 n은 간단히 나오죠. n이 몇 나와? 20이 나오겠죠?